아, 말해도 돼요. 어차피 소리는 안 들어가니까.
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장애인종합복지관장 김미란입니다. 복지관이 삼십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삼십사 년이라는 짧지 않은 기간 동안 복지관을 늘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어, 애정어린, 어, 눈길로, 어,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복지관은 전국에 유례 없이 광주 시민과 당사자가 함께 초석부터 만들어온 복지관입니다. 이 복지관이 삼십사 년 동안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건 당사자분들과 그리고 이웃 그리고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이, 어, 이곳에서 어, 새롭게 태어날 예정입니다. 복지관이 앞으로 장애 당사자들을 위해 더욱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어, 당사자분들이 함께 지켜봐 주시고 늘, 어, 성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복지관이 조금 더, 어, 어려운 분들을 직접 찾아가고, 어, 보살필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어, 이곳에 새롭게 태어날 복지관이, 어, 전국의 장애인 복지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많은, 어, 노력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도 여전히, 어, 힘든 시기, 어, 명절이지만 우리 모두 마음만은 따뜻한, 어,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어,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복지관이 조금 더 살피고 노력하겠습니다. 축하해 주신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도, 어, 함께 어려운 분들을 좀 더 보살피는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복지관을 이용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끊임없이 수-, 수십 년 동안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저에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해가 꼭 마지막 비대면, 어, 행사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내년, 어, 개관 기념일 때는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축하하고 또, 어, 함께 어울리는 마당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 또, 어, 즐거운 명절 가족들과 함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광주광역시 복지건강국장 이달주입니다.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개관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광주 전남 지역의 장애인 복지가 척박하였던 시절에 민간 모금 활동을 통해서 선도적으로 건립된 우리 장애인 복지관은 삼십사 년의 역사 동안 우리 지역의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선도하는 거점 장애인 시설로 자리매김하여 왔습니다. 중년을 맞이하는 장애인 복지관이 장애인과 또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가는 따뜻한 복지 공동체 실현을 위해 다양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복지 패러다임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칠만 장애인들의 든든한 복지 플랫폼이자 더 크고 강한 광주시대를 열어나가는 믿음직한 파트너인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이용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 김용집 의장입니다. 광주장애인종합복지관 개관 삼십사 주년을 백오십만 광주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고 주위에 행복을 나눠주시는 장애인 여러분과 사랑과 정성으로 돌봐주시는 가족, 그리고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따뜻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미란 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광주장애인복지관은 지역사회 재활시설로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장애인의 권익 신장에 앞장서 왔습니다. 그 결과 장애인 복지의 패러다임은 재활에서 자립으로, 능동적인 권리의 주체자로 변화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소통하는 복지 서비스로 자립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장애인 공동체의 원동력이 되길 기대합니다. 우리 광주광역시의회도 장애인 여러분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인권과 품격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정책과 제도로 뒷받침하겠습니다. 개관 삼십사 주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광주장애인종합복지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구청장입니다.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개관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립장애인복지관은 천구백팔십팔 년 우리 북구 동인동에 건립된 후 지난 삼십사 년 동안 지역의 장애인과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항상 장애인의 권익을 위해 앞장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북구 장애인과 주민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행복을 위해 소통하는 복지 서비스를 펼쳐주시고 상생의 복지관, 무궁히 발전하는 복지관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평범하고 소중한 날들을 주민 여러분께 되돌려드리기 위해 저와 천칠백여 공직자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올해 모두가 일상 회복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협회장 조석영 인사드립니다. 정의롭고 풍요로운 빛고을 광주에서 소통하는 복지 서비스로 이웃의 활기찬 삶과 건강한 행복을 만들어가는 광주광역시 장애인복지관의 개관 삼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광주광역시는 전국 최초로 발달장애인 융합돌봄지원센터를 개소하여 소외와 차별 없는 사회를 실천하고 있는 선도적인 도시입니다. 또한 광주광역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사람을 이어주는 든든한 파트너라는 슬로건 아래 함께하는 복지관, 통합하는 복지관, 변하는 복지관이 되기 위해 변화하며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간 장애인과 가족을 존중하며 포용적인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정성을 다해 실천해 주신 관장님과 직원들, 내일처럼 함께해 주시는 자원봉사자와 후원자, 광주광역시 사회서비스원과 광주광역시 등 지난 삼십사 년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전국의 이백사십칠 개 장애인복지관 직원들의 마음을 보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친숙한 환경에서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위한 실천을 부탁드리며 저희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도 회원기관과 소통, 연결, 참여의 가치를 실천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사회복지의 공공성과 전문성, 투명성의 광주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조호건 원장입니다. 시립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삼십사 주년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이용자 여러분과 복지관 가족 여러분들이 맞이하시는 호랑이의 강한 기운을 받으시고 한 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시립장애인 종합복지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딤돌 대표를 맡고 있는 신대헌입니다. 네, 복지관 삼십사 돌의 개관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올해는 또, 어, 힘차고 앞으로 달려가는 호랑이 해라고 합니다. 아, 우리 디딤돌 회원님들, 네, 힘차게, 에, 아름답게 또 힘있게 코로나와 함께 극복하셔, 어, 좋은 건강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